요런 때 이렇게 훅 빠졌을 때 어떻게 해야지 살 수 있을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어떤 게 사라지고 어떤 걸 사야 되고 그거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네. 지금 여러분들께서 장이 빠졌으니까 모아가야지라고 했을 때 삼성전자 오케이.
네.
대표주니까 오케이. 근데 캐시우드 안 되는 거죠.
네. 아.
카카오, 네이버, 비트코인, 테슬라로 돈 대박 번 사람들이잖아요.
네.
근데 그게 2000에 갔는데 거기서 그걸 산다는 안 되는 거예요.
또 그걸 산다.
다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아. 3000 시대였는데 2000, 지금 2000 시대 됐어요.
지금 2000이 됐어요? 아, 그래요?
다시. 그래가지고 오늘
아, 그거는 되게 큰 일이네요.
지금 보면 코스피가 계속 흘러가지고 2929까지 왔습니다.
아, 지금도요?
제가 오늘 아침에 썸네일 만드는 시점에. 그래서 지금 한번 볼까요? 지금 피디님 잠깐 보여주세요. 보면은 요렇게, 그죠?
네. 그러네요.
예, 네, 그래서 3000 밑을,
어제까지는 3000 위였겠네요?
네네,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아니네, 아니네. 어제도 2000대였네요.
<laughs> 사실 저도 잘 몰라요.
37포인트니까. <laughs> 네네네.
<laughs> 그러니까 2962, 2925잖아요.
아, 네네네.
계속 쭉쭉쭉 흘러가지고,
아이, 쭉쭉 흘렀다고 하기에는 보세요. 지금 뭐 엄청 올라 있잖아요.
그러나 요렇게가 됐다, 요렇게 됐다. 그죠?
그냥 2900까지만 갔으면 기분 좋았을 텐데 괜히 3300 갔다 오니까 떨어진 것처럼 느끼시겠지만 실제로는 뭐 떨어진 것도 아닙니다.
계속, 아, 네. 그쵸. 이게 그거였잖아요. 이게 코로나.
그렇죠.
코로나 하느라 좀 앉았다가 일어났다가 잠깐 고개를 숙인 정도?
아이고, 그 정도죠, 그 정도.
예.
네.
근데
10% 빠졌네요. 그래도 고점 대비.
그러니까요. 이런, 제가 오늘 준비한 질문이 이겁니다. 이렇게 코스피 3000 또 붕괴됐는데, 이런 경우 우리가 많이 듣잖아요.
네.
뭐라 그래야 될까? <laughs> 폭락하면 사야 됩니다. 그런 때에 히어로가 탄생합니다.
네.
그런 때가 역전의 기회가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봤어요.
그렇죠.
리먼 때 그랬고, 그 전에 IMF 때도 그랬고, 계속 그런 게 있었다면서, 이번 제일 가까운 거 아까 우리가 봤던 이때 화면 보여주시겠어요?
그렇죠.
요때 코로나 때도 분명히 엄청난 분들이 부자가 되면서 또 많은 분들이 부자가 탄생을 했잖아요.
맞아요. 네. 주식으로 부자 되신 분들이 많죠.
네. 근데 이런 것들, 이런 때에 우리가 들어갔다가 사라질 수도 있잖아요. 사라지는 회사도 많잖아요, 저럴 때.
그럼요, 그럼요. 부도나, 특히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약간 특이한 케이스여가지고 특정 업종이나 이런 것들 부도난 케이스 엄청 많죠.
네. 네. 그러니까요.
네.
이런 위기는 한계 기업들이 정리가 되는 상황들이 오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때 우리가 폭락이 왔을 때 대처하는 방법. 옛날에 그거 있었잖아요. 이별 대세. 아세요?
몰라요. 이별 대세.
이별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
아, 몰라요. 노래인가요?
아니에요. 그런 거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폭락 대세라고.
폭락 대세.
예, 폭락에 대처하는 우리의 자세.
네.
그래서 어떤 것을 이런 때 사도 되는 종목들 어떻게 골라낼 수 있을까?
네.
요런 때 이렇게 훅 빠졌을 때 어떻게 해야지 살 수 있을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어떤 게 사라지고 어떤 걸 사야 되고, 그거를 구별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일단은
네.
일단 오늘의 이 하락은요.
네.
하락도 아니에요. 아직 전혀 그렇지 않고요.
네. 네네.
그러니까 폭락에 대비해야 된다. 근데 저는 이 제목이 2000이라고 하면 2000까지 떨어졌을 때를 얘기하는 줄 알았어요.
네. 아.
근데 2000선이다라고 하는 건 아직 폭락은 아닌데 어쨌든 폭락이 왔을 때요.
네.
그 폭락에 그걸 좀 정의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정의.
폭락이 어떤 폭락이냐에 따라서 그 위기의 정의를 먼저 하고 거기에 맞는 주식들을 사야 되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코로나 때 같은 경우에는 이 질병이 나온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질병 같은 경우가 금방 해결이 될 것이냐, 주식시장에서 그거를.
처음엔 그냥 금방 해결될 줄 알았죠.
네. 근데 지금 벌써 한 2년째 이러고 있는데 어쨌든 주식 관련해서는 망하지 않은 기업들은 금방금방 회복이 됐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양쪽에 컨택 주식하고 언택트 주식들 이렇게 두 개가 급등하게 되었는데 그 외의 주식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또 힘을 별로 못 쓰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네. 네. 네.
그다음에 리먼 사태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금융이 경색됐었던 거거든요.
맞아요.
금융이 경색되면서 이 망할 기업들도 많이 망했지만은 떨어졌다가 또 소재 같은 기업들이 많이 올랐어요.
소재.
네, 상품, commodity, 네, 뭐 철강이라든지 정유, 뭐 이런 회사들이 되게 빠르게 반등을 했습니다.
네네. 아. 네. 네.
그래서 이 떨어진 기업들이 많이 오르는 경우가 있고요.
네.
그다음에 떨어지는 거랑 상관없이 새로운 시장이 형성되는 그런 케이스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코로나 같은 경우에는 컨택 주식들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제 많이 다시 오르는 그런 상황도 되지만 반대로 아까 말씀드린 그런 언택트 같은 경우는 시장이 새로 형성된 거죠.
네.
뭐 줌 미팅 같은 경우 원래 없었잖아요.
그쵸.
근데 지금은 어쨌든 그 회사가 어느 정도 트래픽과 매출을 일으키고 있는 걸로 알거든요.
네.
그런 이유들을 좀 찾아봐야 되는 건데 무작정 전에 올랐던 걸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게 무슨 얘기야? 무작정 전에 올랐던 걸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게 무슨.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만약에 <clears throat> 지금 이제 3,000에서 2,000까지 떨어졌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네.
진짜 폭락이 왔어요.
예, 예. 진짜로. 진짜 여기 그 2000 초반까지 막 간당간당하게 2100포인트 막 이렇게 빠졌어.
네. 네, 네. 그러니까 3, 40% 빠졌다.
예, 예. 예, 예.
고점 대비. 그렇게 되면은 이제 거의 몇 안 되는 몇 년 내에 오는 위기가 온 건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먼저 뭘 사겠냐는 거죠.
예. 뭘 사야, 뭘 사야 될까?
뭘 사겠어요? 아마 대부분 지금
삼성전자? <laughs> 예.
지금 머릿속에 들어있는 걸 살 거예요.
예.
근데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뭐 이런 거.
그런 거 사겠죠.
예, 예.
그게 잘못되는 거예요.
그게 아니다.
네, 그게 완전 잘못되는 거예요.
그럼 뭐 사야 돼요?
그거를 사야 되는 시기는 언제냐면, 만약에 지금 뭐 2900이라면서요.
예. 음. 네.
2900에서 다시 3000대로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는 그런 걸 사면 되죠. 그러니까 그건 위기가 아닌 거예요.
아, 그게 다르구나. 위기가 아닐 때는 원래 잘하던 애를 사고, 진짜 위기 때는 그걸 사면 안 된다.
네네. 그걸 사면 안 돼요. 그게 뭔가 패러다임이 되게 바뀔 수가 있어요.
어. 아.
특정한 위기가 와가지고 주가가 떨어진 게 반등할 때도 마찬가지인데, 예를 들면 작년까지 잘된 주식이 삼성전자, 뭐 카카오, 네이버, 그 다음에 뭐 항공, 뭐 이런 주식들이 반등을 많이 했단 말이야.
네. 음. 네.
바닥 대비해가지고는.
네. 네.
그러면 그 전에 뭐가 잘 됐는지 생각을 해보자고요. 코로나 전까지.
코로나 전까지.
네.
코로나 전까지.
코로나 전까지는 아마 2차 전지가 아마 대세 주였던 것 같아요.
아, 예, 예, 예.
근데 그 이후에 뭐 그게 대세가 된 게 아니라 컨택트로 번 사람 한 명, 그 다음에 언택트라는 새로운 세계 때문에 크게 번 사람 한 명, 뭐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사실은 뭔가 이렇게 큰 흐름이 나오고 나면 그게 경제가 되게 많이 바뀌게 되더라고요, 일반적으로는.
음. 아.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주목되는 거를 사면 안 되는 거죠.
아, 그 전에 패러다임과 위기 이후의 패러다임이 바뀌는 정도의 위기라면,
그런 게 큰 위기라고 보는 거고, 그런 것들은 정말 10년에 한 번 오는 위기들 이라고 보는 거고요.
예, 예. 아, 예.
아까 이제 코스피 지수로 봤을 때 2018년부터 코로나 전까지 한 2년간 지지부진 해가지고 한 10% 이상 빠졌던 이런 미중 무역 분쟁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위기는 아니에요.
음. 네. 예, 예. 어.
그럴 때는 오히려 미중 무역 분쟁이 해소되면 뭘 사면 되지? 그냥 그걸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눌려 있는 거를 사면 되는데, 큰 위기가 온 다음엔 아예 좀 다른 방향으로 자금이 흘러갈 수 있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제가 지금 만약에 붕괴되면 뭘 사야 되냐 라고 하는 거를 지금 딱 찍어라 그러면 알 수 없는데, 네, 성격에 따라 다르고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 다른데, 지금 뭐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음. 음. 알 수 없겠네. 그 위기에 그거에 따라 다르겠네요. 예, 예. 네.
코로나가 시작됐을 때 사람들이 이거 병이 위험해 에서 골프를 칠 거야까지 연관시켰던 사람이 얼마나 되겠어요?
음. 거의 없겠죠.
되게 똑똑한 사람 가끔 있겠죠. 근데 별로 없을 거란 말이에요.
네, 가끔. 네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다음 위기가 왔을 때 그 위기가 뭔지 이유를 알고 이제 대처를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닌 상황에서는 사실은 그거를 얘기하기는 어렵고, 다만 그 전에 주도주를 다시 사는 건 일반적으로 위기가 아니라고 보면 된다.
음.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아, 나 이제 빠졌으니까 사야지, 빠졌을 때는 주식을 모아가라고 그랬어 라고 하는 것처럼 적립식으로 살 마음이 들 때는 그냥 주도주 사시면 돼요.
아. 네. 네. 아.
샀던 것들 계속 물 타셔도 되고 적립식으로 사시면 됩니다.
네. 네.
지금 같은 때.
어.
근데 내가 도저히 주식 못할 것 같아. 너무 무섭고 나중에 해야지.
음. 음.
아, 거봐, 주식이라는 걸 하지 말라고 그랬어 라는 마음이 들 정도가 되면 주식을 사긴 사야 되는데 그때는 전 주도주를 사지 말고 그냥 예측할 수 없으면 지수를 사는 게
네. 어. 지수를 사는 게.
제일 해피한 방법이었을 것 같고, 제가 코로나 위기 때 내 돈을 넣어라 라고 했던 것들은 저는 컨택트랑 지수였어요.
음. 네.
그 두 개는 확실했지만 나머지는 어떤 시장이 펼쳐질지 사실은 잘 몰랐기 때문에 맞출 수가 없었고 아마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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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더 궁금한 점은 아마 그럼 이게 2000까지 가냐 아니냐.
지금 빠지고 있는 게
네, 이게 더 궁금할걸요?
그러니까 2018년처럼 보면은 2018년에 지금 2500에서 미중 무역 분쟁으로 여기 와, 이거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이거는.
그게 20% 정도 이제 빠지는데 2년에 걸쳐서 빠진 거니까 사실, 네.
예. 엄청 지루하겠다, 진짜.
그러니까 뭐 폭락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뭐 해도 잘 안 되는, 네, 지수 투자 ETF 했을 때는 크게 안 됐던, 이때 잘 나갔던 사람 아니요.
예. 흘러내리는. 아. 네. 김현준?
<laughs>
<laughs>
레이달리오.
아, 네.
장이 몇 년간 빠지니까 채권 많이 가지고 있고 분산 투자하신 분이 대박 난 거고, 2020년, 2021년 초까지 대박 난 사람 캐시우드, 언택트에 몰빵한 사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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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아.
지금 이제 캐시우드 나락으로 가고 있죠.
네.
포트폴리오가 1년에 30%가 빠졌대요.
네.
뭐 끝난 겁니다. 그럼 거의 돌아오기가 되게 어려워요.
어. 네.
어쨌든 그러니까 그걸 가지고 지금 여러분들께서 장이 빠졌으니까 모아가야지라고 했을 때 삼성전자 오케이.
음. 네. 음.
대표주니까 오케이. 근데 캐시우드 안 되는 거죠.
네. 아.
카카오, 네이버, 비트코인, 테슬라로 돈 대박 번 사람들이잖아요.
네.
근데 그게 2000에 갔는데 거기서 그걸 산다는 안 되는 거예요.
또 그걸 산다.
다 바뀔 가능성이 높아요.
어. 아.
그러니까 그런 주식은 안 되는 거고, 근데 어쨌든 다시 이 얘기하다 넘어왔는데 지금이 빠질 거냐 안 빠질 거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보면 되는데, 주식시장 증권맨들이 뭔가 자꾸 이유를 대면서 아, 이거 좀 위험한 것 같아.
네. 음. 네. 음. 네.
뭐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어. 금리가 인상될 거고 뭐 그러니까 10월은 쉬어가야 돼 라고 안 빠져요.
어.
그 사람들은 거꾸로만 합니다. 거꾸로.
네.
그러니까 물론 한 명 한 명을 지칭하는 건 아니에요. 그 총량이.
어.
근데 지금 제가 이제 쓱 보잖아요.
네.
그러면 분위기가 뭐냐면 10월이 뭔가 떨어질 것 같대. 그리고 한 11월쯤엔 반등할 것 같다.
음.
뭐 이런 얘기가 좀 많거든요.
네, 예, 예.
무슨 10월에 빠지고 11월에 오른 거 어떻게 맞춥니까?
못 맞추죠.
절대 못 맞춰요.
예.
근데 그런 식으로 뭔가 이유를 들면서 지금 현금을 확보해놔라, 뭔가 걱정해야 된다, 뭐 Fed가 어떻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봐서는 큰 폭락이 저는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냥 지금은 모아가던 거 모아가셔도 저는 나쁘지 않을 거라고 보고요.
사도 된다. 아멘.
네. 아니야, 아멘 할 필요도 없어요.
<laughs>
네, 거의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 안 하는 편이고요.
네.
지금 뭐 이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경기 순환의 초입이에요, 초입.
아.
근데 아쉬운 건 뭐냐면 경기 순환의 초입보다 주가가 더 많이 오르는 때는 경기 순환의 완전 저점에서 초입을 갈 때까지가 보통 제일 세게 나와요.
네. 음. 네, 네.
그때 주식을 안 갖고 있는 사람은 그 상승장 이 수익의 절반을 날린다고 알려져 있어요.
예. 예. 아.
그러면 이렇게 보죠. 코스피만 투자하는 사람이에요.
네.
1400부터 한 3000까지 갔죠? 그럼 거의 두 배 오른 겁니다.
예.
그럼 100%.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난 이걸 놓쳤어.
예.
그러면 앞으로 얼마 남았다. 이걸 절반은 놓친 거니까 앞으로 이만큼 더 갈 수 있는 거야.
네. 아, 지금까지 온 만큼.
네, 온 만큼. 그러니까 두 배 올랐다라고 하면은 이제 앞으로 두 배 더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여유 있게 봤을 때 2000에서 뭐 2900까지 뭐 한 40% 정도, 40, 50% 정도 올랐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뭐 한 앞으로도 40, 50%.
네. 네. 음. 음. 네.
근데 경기 순환은 몇 년? 한 4, 5년.
네.
4, 5년 정도 주기를 가는데 상승이 더 기니까 상승이 2년에서 3년 정도 된단 말이에요.
어. 네.
그럼 지금 1년 정도 지났죠? 그럼 앞으로 1년에서 2년간 지금 오른 거의 절반 정도는 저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장세라고 보니까 그 뭐 이렇게 뭐 폭락이 왔을 때까지 걱정할 필요도 없다.
네. 음. 네. 아.
네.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 대해서 관심을 두기보다는 종목에 집중해야 될 때.
네. 네. 아니 뭐 상대적으로 왜냐하면 이제 시장이 작년같이 세게 오를 때는 아무거나 사도 오르기도 하지만 주도주가 시장을 확 끌어올려요.
네. 어. 네. 네.
그 지수라는 게 뭐냐면 지수 편입 종목들의 합입니다.
어. 네.
가중평균 합.
어.
근데 그 위에 있는 놈들 있죠.
음.
삼성전자, 카카오, 네이버, 삼성바이오로직스 뭐 이런 애들.
네.
이런 애들이 확 끌어올려요.
어.
그러고 나면 지수가 따라 쫙 올라가잖아요.
네, 네.
근데 문제는 나머지들은 여러분들이 뭐 샀어요?
네.
대부분 카카오, 네이버, 삼성전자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여기에는 갖고 있는데 밑에 애들은 못 오른 거야.
음.
그러니까 지수는 올라갔는데 알고 보니 널려 있는 애들이 많은 거죠.
음. 네, 네. 네, 네.
그러면 여기서 산 돈을 가지고 밑에 와가지고 널려 있는 거를 이제 돌 뒤집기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거기에 따라 붙겠죠.
어. 네, 네.
근데 능력이 없으면 어때? 그럼 주식을 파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아.
근데 저희 같은 회사들은 그 능력이 있거나 배양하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니까 종목쟁이들이 좀 더 많이 벌 수 있는 거고, 그렇다고 해서 뭐 지수가 떨어진다든지, 지수가 떨어지려면 상위 종목들이 떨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은 경기가 좋을 거니까 저는 크게 걱정하진 않습니다.
네네. 아. 예. 네. 앞으로 경기가 좋을 거다.
지금 계속 좋을 겁니다. 지금도 좋고요.
앞으로. 예.
여러분들 돈 많이 벌었으니까 지금 점심시간에 이거 보면서 남는 돈 굴릴 생각 하는 거지.
예. 음.
돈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이 없는데 지금 뭐 주식 뭐 살까를 알아봅니까?
예.
경기 좋아요.
지금 굉장히 진짜 양극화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게.
없는 사람은 굴릴 돈도 없는 거고.
예. 아, 세상에.